시인, 소인선 시인, 예, 신인상, 어, 시인 소인선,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청문회장 정규 축하드립니다. 네. 네, 사진 같이 한번 찍으시고, 네, 다음 우영숙 시인이죠. 우, 예, 우영숙 씨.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신인상 우영숙 시인입니다. 신인상 우영숙 시인, 자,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청문회장 정규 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예, 꽃다발, 예, 꽃다발 주시고, 예, 자, 예, 탑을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다음은, 예, 시조 부분 박종성 시인, 예, 하겠습니다. 자, 신인상, 어, 박종성 시인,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청문회장 정규 네, 축하드립니다. 예. 자, 같이 세 분, 같이, 나란히 같이, 예, 축하드립니다. 자, 앞을 보시고. 자, 사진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청문화 제삼십오 호 가을호의 시상, 신인상으로 등록하시는 분입니다. 시상에는 우리 정태훈 후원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시 부분에는 오용섭 시인, 우성권 시인, 윤옥희 시인, 이숙남 시인, 정연희 시인이고요.